아이고, 우리 할머니 올 시간이 됐는데.
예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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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감.
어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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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머니, 아이, 무슨 일이야?
아이고, 호랑이가 오기로 했어요, 영감.
아이고, 뭐야? 호랑이가 온다고?
<laughs> 그렇게 떨 거 없어요, 영감.
아니, 호랑이가 온다면서?
호랑이 녀석 골탕 좀 먹이려고 내가 오라고 했어요.
호랑이를 골탕 먹여. 아이고, 이 할머니, 제정신이야.
아이고, 자자자, 이리 좀 와봐요. 나한테 아주 좋은 방법이 있다니까요.
아이고.
빈 화로에 재를 넣고
빈 화로에 재를 넣어?
항아리에 고춧가루 넣고
항아리에 고춧가루 왜 넣어?
미끌미끌 쇠똥 넣고 수건에는 바늘 꽂고.
미끌미끌 쇠똥은 왜? 수건에는 바늘까지?
아이고, <laughs> 이제야 다 됐다.
아니, 할멈, 근데 그 팥죽은 수어수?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이거 내 정신 좀 봐. 팥죽, 아이고, 팥죽을 쏘야지. 아이고, 이런.
가만히 있자. 오늘 밤 그 호랑이가 온다고? 아, 참. 아이고.
오, <laughs> 됐다! 오늘 밤이 됐어! <laughs> 빨리 맛있는 팥죽을 먹으러 가야지! 으아! 할머니, 호랑이 왔어요?
그래. 호랑이 왔구먼.
아이고, 진짜 호랑이가 온 거요? 아이고,
어? 할머니, 맛있는 팥죽은 어디 있어요?
여기 있지.
어우, 맛있겠다. <laughs> 잠깐.
잠깐! 아이고, 아이고, 추워라. 아이고, 저 호랑아, 저기 있는 화로 좀 가져오렴.
네. 알았어요. 어? 할머니, 근데 화로에 불이 없어요.
그러면 말이야, 후후 불어보렴.
후후 불어요? 네.
따가워. 제가 눈으로 들어갔어요. 아, 따가워.
아이, 저 그래. 그러면 거기 항아리에 있는 물로 씻으려무나.
근데 항아리 물이요? 아, 눈이야. 항아리, 항아리, 어딨니, 항아리? 여기 있구나. 눈을 씻어야지. 와! 아까워! 눈이 더 아파요.
그래. 그러면 여기 수건으로 좀 닦아보렴.
수건이 어딨어요?
그래.
수건으로 눈을 쓱싹. 아, 뭐가 내 눈을 팍팍 찔러요. 아우, 아파라.
에이, 녀석아! 어? 또 내 무밭에서 무를 먹을 테냐?
아야, 아, 할머니 집에 더 있다간 골병 들겠어. 얼른 도망가야지. 우와! 아이고, 아야, 아야.
아이고, 할멈, 저 녀석이 쇠똥을 밟고 미끄러졌네, 그야.
예. 예.
무서운 무밭 할머니야. 아야, 아파, 아야, 아파.
녀석 혼났지?
아야.
<laughs>
다시는 무를 안 먹을 테야.